갔노라, 싸웠노라, 이겼노라. 세계 정상에 태극기를 휘날린 장한 한국의 딸들이 돌아왔습니다. 태극기를 앞세우고 김포 비행장에 도착한 우리 여자 농구 선수단은 붉은 땅 체코에서 열린 제오 회 세계 여자 농구 선수권 대회에서 당당 세계 제이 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비행장에 몰려온 많은 환영객은 영광을 안고 오는 그들을 반겨 맞이했으며 박신자, 김명자, 김추자, 임순화, 신앙대, 서경자, 최현애 등 우리 선수들은 제마다 안겨준 꽃다발 속을 누비면서 감격에 넘쳤습니다. 선수단은 꽃으로 꾸며진 오픈카에 한 사람씩 나누어 타고 퍼레이드를 벌이면서 입경, 연도에 밀어닥친 수십만 시민의 열광적인 환호성에 승리의 손을 흔들면서 답례했습니다. 초여름의 서울거리를 누비며 중심가에 들어선 퍼레이드가 박신자 등 대표 선수를 낸 상업은행 본점 앞에 이르렀을 때 환영 모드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세계 여자 농구 선수권 대회에서 한국의 딸들이 체코팀과 열띤 접전을 벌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검은 유니폼이 우리 팀, 흰 유니폼이 체코팀입니다. 이제 볼 잡은 체코팀, 팀 앞으로 패스. 우악스러운 공격을 하고 있는 체코팀, 그러나 날쌔게 이를 카트하는 한국팀, 한국팀의 공격입니다. 날쌘 공격을 하고 있는 한국팀, 이제 볼 잡은 박신자, 이제 볼을 왼쪽으로 돌렸습니다. 볼 잡은 지금 왼쪽에 우리 팀 다시 왼쪽에서 임순아 슛했습니다. 골인 됐습니다. 이래서 삼십사 대 삼십이 한국팀 두 점 리드. 그러나 다시 이에 못지않게 공격하고 있는 체코팀, 체코 지금 가운데로 패스, 가운데서 슛했습니다. 골인 됐습니다. 드디어 삼십사 대 삼십사 동점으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후반전 이제 볼 잡은 체코팀, 체코팀의 공격입니다. 이제 앞으로 패스하는 체코팀, 그러나 잘 마크하고 있는 한국팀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돌리고 있는 체코팀, 그러나 다시 카트한 한국팀, 한국팀의 공격입니다. 한국팀 이제 십일 번 임순아 양 다시 백패스했습니다. 박신자 볼 잡았습니다. 왼쪽으로 볼을 돌려봤던 박신자 양, 볼을 다시, 다시 잡은 박신자 롱슛, 그러나 링 맞고 떨어지는 거 카트하는 체코팀, 체코팀의 공격 롱 패스. 이때 볼 잡은 체코팀 드라이빙 런닝 슛 노골 된 거 한국팀 잡았습니다. 김추자 양과 최현애 양 볼을 주거니 받거니 프런트 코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김추자 볼을 튀기면서 최현애에게 다시 김추자 양에게 볼 갔습니다.
침착한 플레이 보이고 있는 한국팀 이제 재현의 볼 잡았습니다. 다시 볼은 박신자 양에게, 박신자 볼 잡아서 롱 슛 했습니다. 그러나 노골 된 거. 이때 리바운드 볼 다시 한국팀 잡았습니다. 한국팀 그러나 체코팀 볼 잡았을 때 이때 한국팀 다시 카트 바운드 패스 사이드에서 슛이냐 그대로 슛 했습니다. 그러나 파울, 체코팀의 파울입니다. 이제 한국팀 공격되겠습니다. 반칙으로 한국팀의 공격. 한국팀 지금 박신자 양 볼을 튀기면서 프런트 코트로 나왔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볼을 던져줬던 박신자 양 볼 다시 박신자 양 잡아서 롱슛 골인 됐습니다. 드디어 두 점 더 하는 한국팀. 이제 체코팀의 공격입니다. 이제 두 점 더 한 한국팀입니다. 세계 정상을 가름하는 이 대전에서 우리 팀은 키가 크고 우수한 체코팀을 결국 육십칠 대 육십육 한 포인트 차로 격파. 세계 여자 농구의 판도를 바꾸어놓은 역사적인 순간을 이렇게 해서 이루어놓았던 것입니다. 다시 한국팀의 공격입니다. 한국팀 이제 왼쪽으로 박신자 양에게, 박신자 볼 잡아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볼 돌렸습니다. 이제 오른쪽에서 다시 바운드 패스, 김추자 볼 잡아서 사이드에서 슛 골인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엄청난 영광과 세계에 그 이름을 떨치고 돌아온 우리 선수단을 환영하기 위해 서울운동장 야구장에서는 전 시민의 이름으로 환영대회를 베풀었습니다. 이날 정부에서는 스포츠를 통해 국위를 빛낸 선수단에게 국민훈장을 달아주고 그들의 노고와 그 공을 치하했습니다. 또 육영수 여사는 꽃다발을 박신자 선수에게 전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정일권 국무총리가 대독한 치사에서 선수단이 차지한 승리는 경기에서만이 아니고 바야흐로 세계로 뻗는 신생 한국의 약진이며 승리라고 격찬했습니다. 박수와 환호가 환영대회장을 뒤덮은 가운데 각계각층에서 보내온 꽃다발과 기념품을 한아름씩 받은 선수단은 멀리 유럽의 원정에서 비록 고된 경기를 했지만은 민족의 영예를 드높이고 돌아왔다는 흐뭇한 마음에 가슴 부풀었습니다. 박 대통령 내외부는 이들 선수단을 청와대로 불렀습니다. 박신자 선수와 악수할 때 다시 한번 손을 흔들면서 잘 싸우고 왔다고 격려했습니다.
관직 없는 스포츠 사절로서 더욱이 가냘픈 여자의 몸으로 한국의 이름을 전 세계에 떨치고 돌아온 선수들을 반겨맞은 대통령 내외부는 그동안의 경기 경과 보고를 들으면서 한없이 흐뭇해했습니다.